칠월 이십육일 갈라디아서 오 장 오 절. 그러나 우리는 성령의 도우심을 받아 믿음으로 의롭다 여김을 받는 이 소망을 간절히 기다립니다. 욥이 모든 것을 다 잃었다는 소식을 들었을 때, 욥기 일 장 십사 절에서 이십일 절. 아브라함이 아들 이삭을 희생 제물로 바치기 위해 모리아 땅으로 고개를 떨구고 터벅터벅 걸어가고 있었을 때, 창세기 이십이 장 이 절에서 사 절. 이집트의 왕자 모세가 사람을 죽이고 미디안 광야로 도망쳐 양치는 목자로 허탄히 살아가고 있었을 때, 출애굽기 이 장 십오 절. 예수가 매우 근심하고 죽도록 괴로워하며 겟세마네 동산에서 기도하고 있었을 때, 마태복음 이십육 장 삼십칠 절에서 삼십구 절. 성공의 가능성은 전혀 보이지 않지만 그렇다고 모든 것을 다 포기하고 좌절하여 주저앉고 있을 수만도 없을 때, 창밖으로는 별빛조차 보이지 않는, 그야말로 아무것도 보이지 않는 금은밤, 단 한 점이라도 빛을 찾기 위해 창문을 열어둘 때, 가슴이 텅 비어 그 어느 것조차 기댈 곳을 찾을 수 없을 때, 내게 있어 모든 것들이 캄캄하고 어두워 어떤 소망조차도 가지기 어려울 때, 그때 하나를 자각하게 된다. 소망을 가지고 기다리는 것도 무척이나 어려운 일이지만 소망 자체도 없어서 소망을 가지기 위해 기다리는 것은 정말로 진정한 인내와 믿음을 필요로 한다는 것을. 소망을 위한 기다림은 아름다운 것이며 그 인내는 신성하다. 왜냐하면 우리의 소망은 주님의 뜻이 이루어진다고 믿는 것이고 그것은 주님의 뜻이기에 이루어지기 때문이다.
별빛 하나 없는 캄캄한 밤에 창문을 열고 말한다. 감사합니다, 주님. 태양이 여전히 빛나고 있네요. 내 눈에는 보이지 않지만 지구 반대쪽에서는 여전히 태양이 빛나고 있다. 내 눈에는 보이지 않지만 어제도 오늘도 그리고 내일도 하나님은 여전히 일하고 계신다. 오늘도 소망을 위한 기다림으로 간절한 하루를 보낸다.